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그 우리 리듬 댄스계에서 아주 유명하고 정말 젊으시고 특히나 젊으시고 잘생기셨고 또 춤을 정성스럽게 잘 가르치면서 또 많은 요즘 최신 유행하는 스텝들을, 예쁜 스텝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, 여기는 지금 군자역에서 오 번 출구에서 나와서 어, 어디예요? 거기가 무슨 마트라고 그랬어요? 편의점. 편의점에 바로 옆에 있는 손오공, 손오공 리듬 댄스 학원의 손오공 원장님을 찾아왔습니다. 어, 제가 찾아온 이유는 우리 리듬 댄스 보급에 많은 그 스텝들을 가지고 애쓰시는 그런 원장님을 소개해드린 게 제, 저의 임무입니다. 맞죠? 우리 원장님 그 춤솜씨는 우리 전국의 많은 분들이 알아주는 그런 원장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하는 게 자랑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우리 원장님을 모실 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와, 마음에 듭니다. 박수, 박수. 우리 손오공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. 오, 박수 한번. 얼굴 한번 봐주세요. 잘생기셨어요? <laughs> 잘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 젊으시잖아요. 일단 우리 그 리듬 댄스계에서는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춤을 아주 잘 가르치시는 그런 원장님입니다. 앉으시죠, 원장님. 우리 그 손오공 리듬 댄스를 찾기 전에 저는 솔직히 한동안 안 보이셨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옛날에 따닥발을 워낙 잘하셨기 때문에 따닥발을 하고 계신지 육육발을 하고 계신지 사실은 몰랐어요. 그래서 궁금했었는데 원장님 그 육육 댄스는 언제 시작하셨습니까?
아, 이제 한 두 달 됐습니다.
두 달이요?
예.
근데 뭐 스텝들이 그렇게 많아요?
아, 아, 이제 학생들하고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저희 학생들하고 저하고 이제 같이 춤을 또 연구하고 같이 또 서로 배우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음, 스태프들은 어느 학원에 못지않게 뭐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네네. 네네. 제가 아까 봤어요.
<laughs>
봤는데 학생님들이 이거 하시는 걸 봤거든요.
네.
못 보던 스텝들이에요. <laughs> 예, 예.
예, 그리고 저희 학원만에 이렇게 좀, 어, 좀 더 이제 육육발스럽게 이렇게 춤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뭐 따닥발 그, 그 끼들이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지금 그걸 빼려고 많이 노력 중에 있습니다.
네네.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. 왜냐면은 사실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육육발이 나온 지가 꽤 됐어요.
네, 네.
됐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때 관심을 두지 않았던 이유, 그게 뭘까요?
어, 춤이 좀 뭐 단순하고, 예, 뭐 그, 그런 부분에 또 따닥발이 워낙에 개인기들이 많은 춤이라서 그런 재미를 느꼈던 분들이 좀 재미를 못 느끼고 뭐 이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- 있었던 것 같아요.
단순하다. 예. 네네. 옛날에 따닥발 출 때는 우리가 발모가지로 춘다, 뭐 무슨 뭐 춤을 그렇게 추느냐라고 옛날에 춤을 잘 추셨던 분이 안 쳐다봤어요. 그리고 뒤로 빠졌어요. 우리 신세대들은 째를 부리는 걸 좋아하니까 따닥발 속에서 그런 거를 각광을 받고 좋아했는데, 제 말 맞죠?
네, 맞습니다.
그, 그런데 육육발이 나오면서 두 가지를 함께 통합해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겨버렸어요. 그래서 옛날에 추셨던 분들이 리듬으로 노셔도 되고, 아니면 우리 젊으신 분들은 또 새로운 춤을, 여자들은 그렇잖아요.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. 그냥 자기 혼자 남자의 손에 이끌려서 끌려다니는 그런 춤이 아니라. 그래서
그러니까 이 지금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따닥발이든 통합발이든 어떤 춤이든지 일단 어, 이게 파트너가 있는 춤이기 때문에 내 앞에 있는 상대를 배려하고 또 나를 위해서 음악을 해주는 사람을 배려하면은 내 몸에서 이쁜 춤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네네. 네네. 네네. 맞아요. 그래서 원장님이 하신 걸 보니까 <laughs> 예. 워낙에 말씀도 잘하시고 이 춤이 통합돼 있어요. 지금 보니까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 지금 학원의 특징이, 제가 잠시 저는 뭐 춤을 그렇게 뭐 잘하는 건 아닌데 보는 건 또 있어가지고 <laughs> 잘하는 건 또 보거든요. 시선 하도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특징이 일단은 먼저 베이직이 잘 돼 있어야 되고, 끊어치기라든지 잡고 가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으면서 그 위에다가 위에다가 자기만의 독특한 어떤 남들이 가지지 않은 예쁜 스텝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앞으로는 계속 그게 잘 될 것 같아요.
예. 맞습니다. 그거는 저희는 그러니까 기본 베이직을 일단 충실하게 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제가 스텝을 저 입히질 않습니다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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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래갖고 그 베이직을 바탕으로 해서 이쁜 스텝이 온몸으로 내 춤을 출 수 있게끔 나오는 거기 때문에 베이직을 열심히 저 노력 안 하는 학생들한테는 제가 스텝도 안 가르쳐 줍니다.
네, 네. 지금, 지금 여기 보니까요, 제가 딱 들어와서 처음 본 게 바로 이거예요. <laughs> 자, 보세요. 여기 딱 보면은 뭐라고 써 있어요? 기본 베이직에 충실하자. <laughs> 욕심은 나를 늦어지게 한다. 베이직이 안 돼 있는데 너무 스텝에만 끌려도 안 되고, 베이직, 베이직은 잘하는데 스텝을 또 안 부리면 재미가 없어요.
그렇죠. 예.
예, 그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는데 베이직을 충분히 충분히 가르쳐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많은, 그러니까 베이직 초보자 춤, 초보자 팀, 그 다음에 스텝으로 들어가서 초급반, 그 다음에 그 위에 중급 스텝, 그 위에 상급 스텝, 그 위에 지도자급 스텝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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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제 말이 맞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맞고.
예, 그런 단계를 밟아서 가는 게 우리 원장님은 아까 그 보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또 이제 학생들한테 다 똑같은 스텝을 일괄적으로 가르치지는 않고요. 이제 어느 정도 이 중급 이상이 되면은 그 사람 뭐 성격, 체형 이렇게 맞는 그런 개인 테크닉을 입히는 게 제 목적입니다.
오늘 그 보여드릴 그거는 뭐죠?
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춤을 여기서 이 학생들하고 같이 연구해서 만들어 본 춤인데, 어, 아직 그 일반 우리 이제 영상이나 이런 데는 공개되지 않은 스텝, 예, 그런 스텝들인데, 네, 한번 오늘 한번 학생들하고 같이,
네네. 공개되지 않은. 와, 대단한 건데요. 근데 그거 너무 많이 보여주면 또 영상으로 춤 배워가지고 또 안 찾아버리면 손해잖아요.
아, 아, 뭐 그런 부분을 걱정하고 이러지는 않습니다. 예, 이게 춤을 다 같이 잘 춰야지 그게 또 우리가 보편화가 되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나중에 더, 더 큰 이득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사실은요, 저는 그걸 걱정하지 않는 게 영상으로 <laughs> 어깨 넘어서 춤 스텝 나온다고 해가지고 해봐도 안 나와요.
그렇죠.
흉내는 낼 수 있어요.
예.
근데 흉내를 내고 어깨 넘어 배웠다라는 게 너무 표시가 많이 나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직접 학원에 오셔서 제대로 된 걸 배워야 그 제대로 된 모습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몇 가지 그 남들이 쓰지 않는 스텝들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네.
그,
우리 전국의 매니아님들이 아마 영상을 많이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. 아, 뭐 기대하셔도 될 만하다고 자신합니다. 그래갖고.
진짜요?
네.
기대가 됩니다. 이따가 어떤 스텝을 보여줄지.
네. 네.
네, 그리고 또 어떤 스텝이요?
제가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이런 뭐 학원에서 뭐 촬영 같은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, 뭐, 뭐 추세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른 학원보다도 더 이쁜 스텝들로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
네네.
이렇게 보니까 앞으로도 뭐 쭉 이제 뭐 이 탄 삼 탄 저도 공개를 하겠지만 네. 오늘 일단 전국에 계신 이 그 뭐 이 촬영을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쁜 스텝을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학생들하고.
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에 뭐 하나 또 보여주신다고 했잖아요. 그건 왜 말씀을 안 하세요?
아,
안 보여주실 겁니까?
아, 아니 제가 제가 제 있는 제 있는 그 끼는 다 보여드릴 겁니다.
아니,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단체반처럼 우리 원장님 스텝 하는 거를 교육하는 장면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일 대 일로 둘이 남녀가 손을 잡고 직접 우리 이렇게 배웠다, 이런 춤을 춘다라는 모습을 구령으로 하든지 어쩌든지 뭐 그렇게 해서 보여준다는 그 장면이 있었고, 오늘 그 우리 얘기 나누는 거는 우리 없었던 얘기인데 제가 원장님을 어, 대화를 좀 나누고 싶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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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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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아, 예.
어떻게 가르치시는지, 학원 위치는 어딘지, 또 무엇을 가르치는지, 교육 방식은 어떤지 매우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.
<laughs> 네.
손오공 원장님이라는 이름, 그 명성이 부산서부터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람들이 뭘 가르치는지 몰라. 따닥발 하시는 그 생각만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가르친다라는 거를 이제 오늘은 알게 됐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그렇고, 그 다음에 제가 주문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.
말씀하세요.
예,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. 그게 뭐냐면 아까 진짜 멋있었어요. 야, 이거는 진짜 촬영하면 이거 대박이다 라고 했던 게 뭐냐면, 아까 여기서 우리 원장님이 아닌 일반 그 우리 학생님들께서 스텝을 가지고 각자 각자 구령을 붙여가면서 하는데 그 장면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았던지, 그걸 좀 한번 얼굴 안 나오게 해가지고 다리만 해가지고 구령 붙여가면서 함께 열심히 합동해서 이렇게 연습하는 장면이 아직까지 나간 적이 없습니다. 영상이 어느 학원에서도 그런 영상 내보낸 적이 없고, 또 그래 그 다음에 제일 저 찍고 싶은 그 부분이 뭐냐면, 남들이 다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다 젊으세요. 다 여보다 전부 다 그 춤추는 그 모습들이 예뻤어요. 그래서 이따가 예? <laughs> 진짜요? 미성년자 여기 오시면 안 되는데 어디 봐요? 미성년자 같긴 하네. <laughs> 보이기는 그렇게 보이는데 사실 미성년자 아니시죠? 네, 맞아요. 우리 젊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학원에 가면은 대다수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. 우리 원장님이 젊으셔서 그런가 어떻게 그런 분들만 또 모으셨어요?
아, 아니 어떻게 학생, 학생들이 이제 이쁘게 꾸며서 그렇지 사실은 다 환갑 넘으신 분들이.
예? <laughs> 진짜요? 제 눈엔 절대 그렇게 안 보입니다. 사십 대 초반? 맞아요? 삼십 대? <laughs> 삼십 대? 삼십 대라도 믿을 것 같아요. 사십 대나 삼십 대. 거기서 스텝까지 예쁘니까 구령까지 하면서 하시니까 그 장면들이 굉장히 예뻤어요.
네.
그래서 오늘 학원 위치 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아, 여기는 저 군자역 오 번 출구에서 예, 한 삼십 미터만 올라오시면은 저 엘지 편의점하고 연안식당 이, 그 건물 이 층이에요.
오 번 출구. 네네. 엘지 편의점 연안식당.
예, 연안식당 그 건물 이 층.
그러니까 오 번 출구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
한, 한 삼십 미터만 올라오시면 예, 바로 옆이에요.
삼십 미터. <laughs> 제가 너무 멀게 느껴서 그런가 못 찾아가지고.
예, 아, 예, 바로 옆이에요.
바로 옆에요.
예.
그 뒤로 그냥 바로 있더라고요, 학원이.
네, 네. 그리고 여기가 지하철 환승 노선이고.
예. 그래서 여러분들, 우리 전국의 매니아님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<laughs> 예쁜 연님들 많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하여튼 연님들 많으시고 춤 잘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또 놀 때는 놀고 손 잡을 때는 손 잡고 배울 때는 배우고 같이 어울려서 함께 동아리로 아니면 동호회로 하면서 같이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그 손오공 원장님, 그 손오공 리듬 댄스 학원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